자, 저 서울의 그 at센터 한국농산물유통센터에 와서 오늘 귀농귀촌 아카데미 유튜브 강의가 있어서 지금 여기에 왔습니다. 그러면 오늘 귀농귀촌 아카데미 유튜브 강의를 강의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유튜브로서 이제 지금 5만이 넘었으니까 제가 지금 여기 계신 분들도 해당이 돼요. 제가 유튜브에 보면 제일 먼저 업로드된 동영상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는 인기 업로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요리하는 농부, 제가 이제 요리도 하니까 요리하는 농부, 네 번째가 이제 저게 있어요. 이제 귀농귀촌 복덕방. 그게 이제 어떤 역할을 하냐면, 여기 계신 분들이 만약에 귀농을 하고 싶다 그러면 저한테 문의를 한다던가, 저 요번에 제가 송탄에 있는 분인데, 제가 아시는 분인데 하우스 15동이에요. 그건 이제 임대 및 매매를 해갖고 저한테 한번 소개를 해달래요. 그럼 내가 가서 사진을, 영상을 찍어서 올렸어요. 그때 전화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직접 가본 사람도 아직, 근데 이분이 임대를 안 하고 매매를 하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15동인데다가 방이 7개야. 2개는 주인 세대가 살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5개는 외국인 근로자들이 거기서 먹고 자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직접 상추 농사를 짓는, 다 들은 거예요. 근데 오늘 만약에 내가 인수를 했다 그러면 내일 내가 상추를 따서 농산물 시장으로 내면 내 돈이야. 그러니까 실패 확률이 많이 떨어지는 거죠. 그런 하우스를 제가 소개를 지금 올려놨더니 전화가 엄청 많이 와요. 그래서 그건 연결을 계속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분은 이제 귀농하시려고 하시는, 우리 유튜브 어떤 거 이렇게 보면 화면이 요 가운데만 이렇게 보는 거 있잖아요. 네, 그 화면 보기 안 좋아요. 근데 무조건 이렇게 옆으로 가로로. 요즘 분들 대부분 이제 젊은 사람들은 뭐 편하니까 그냥 세로로 이렇게 쭉 보는데, 그거는 유튜브에 올리면 다 이렇게 세로밖에 안 돼요. 그래서 항상 옆으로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유튜브를 갖다가 이렇게 하면서 어디 가다가도 만약에 꼭 이게 대박 날 거다, 뭐 이게 조회수 터질 거다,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있으면 신기한 거 있다, 아니면 내가 뭐 일상적으로 하는 거 있다 그러면 그냥 찍으세요. 찍고서 가지고 있다가 내가 이제 썸네일 만들고 그렇게 해서 시간 날 때 그냥 한번 올렸을 때 이게 반응이 바로 오는 것도 있고, 아니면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 시기 때가 돼서 이렇게 반응이 오는 게 있어요. 아까 내가 그 통가지 된장볶음 그거 이제 일주일 동안은 구독자가 1000명이 안 넘는다 그랬었잖아요. 그런데 일주일 딱 있다가 TV에서 이제 가지볶음, 뭐 가지 요리 같은 게 딱 나와서 그랬더니 검색이 시작돼서 그때부터 조회수가 막 터지기 시작하는데 하루에 10,000명씩, 뭐 2만 명씩 검색이 되는 거예요. 그게 딱 되더니 가지 요리가 제게 이제 거의 가지 요리 중에서는 아마 제게 거의 상위권이 아닌가 그렇게 싶어요. 그리고 고들빼기 김치는 제게 어쨌든 조회수 제일 많아요. 그거는. 다른 사람 거 뭐 십몇만 이 정도는 있는데 고들빼기. 그 특이한 게 좋잖아요. 일단 뿌리가 막 진짜 인삼처럼 막 이렇게 보여주고 막 그러는 것들. 그리고 이게 유튜브 촬영도도 어쨌든 영상을 보여주게 해야 되잖아요. 보여주는 거니까 다른 사람이 관심 끌만한 그런 영상을 갖다가 딱 클로즈업 해가지고 그렇게 제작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같은 농산물이라도 사진을 잘 찍고 그 다음에 영상을 갖다가 잘 찍는 그런 사람이 있거든요. 그분은 잘 팔아요. 근데 우리가 그 예를 들면 사진을 찍는데 이제 어디 그 탑이 한 5층 정도 되는 탑이 있어요. 나무가 멋있는 게 있어. 근데 그거를 찍기 위해서 사람을 이제 그 탑 앞에 이렇게 세워놨어요. 세워놓고서 사람하고 탑하고 다 찍다 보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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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 그럼 나중에 사람이 어떻게 돼요? 이만하게 보이죠. 네. 그러면은 그게 그분이 거기 가서 찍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잖아요. 근데 그런 거 찍는 방법은 탑은 뒤에 있어도 사람을 계속 같이 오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서 사람을 반 딱지를 쫙 이렇게 여기서 위에만 찍고서 그 다음에 위에 뒤에 철탑을 갖다가 멀리 이렇게 다 보이게끔 딱 만들면 화면이 내 얼굴이 크게 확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영상을 찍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걸 갖다가 나름대로 이렇게 계속 다른 사람 걸 보면서 영상을 그렇게 촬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면 제가 이제 전에 직장 생활 할 때 제가 이제 피포커스라는 사진반에서 제가 사진을 조금 찍은 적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피포커스로 월간 사진이라는 사진이 있는데 거기에 제가 이제 우수 작가까지 이제 과제물 내주면 그 과제물을 찍어서 이제 제출하면 이제 점수를 해가지고 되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우수 작가까지 해가지고 사진, 영상 이렇게 하는 거 그거는 조금 다른 사람보다 좀 앞설 수는 있어요. 근데 사진, 영상을 편집 찍을 때도 사람을 정 가운데 놓고 찍게 되면 왠지 답답해 보여요. 우리가 한번 TV에 한번 쭉 보세요. 사람을 갖다 놓을 때 보면 약간 왼쪽 편에 이렇게 놓고 아니면 오른쪽 편에 놓고 그렇게 영상을 쫙 찍으면 왠지 답답함이 없어지거든요. 그런 영상을 찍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야, 저 여기 이제 썸네일 만드는 거, 요 첫 화면인데, 요것도 지금 통가지 된장볶음. 그냥 일반 가지볶음이 있었는데, 통가지 된장볶음. 이거 사실 이런 레시피는 없었다. 처음. 한국이면 꼭 먹어봐야 궁금하잖아요. 그죠? 이제 여기 계신 분들도 집에 가서 열심히 찾아갖고 이것도 레시피 따라 할 거예요, 이제. 네. 정말 쉽거든요, 이거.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풀과의 전쟁 같은 거. 닭 자동 물통 간단히 만드는 거. 고구마 물 안 주고 심는 방법 이런 것들. 이 썸네일 자체가 눈에 팍 들어와야 돼요. 그래야만 사람들이 얼마나 영상이 많겠어요. 맞는데 내게 눈에 띄게 하려면 이 썸네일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이분은 이제 앞서가는 농튜버 이분은 이제 여기 두더지 이거를 올린 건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뭐냐, 두더지 잡아서 빨간 고무다리에 넣고 흙 넣고서 두더지가 농작물에 피해주는데 이걸 잡았어. 두더지가 막 땅 파. 영상 그거예요, 그거. 근데 조회수가 지금 그 당시에 480인데 지금 거의 500 넘어갔을걸요? 이게 조회수 터지리라고 생각했을까요? 절대 아니에요, 절대. 근데 이게 터진 거예요. 이분이 이걸로 해서 진짜 내 걸로 계산, 내게 지금 한 500 몇 정도 조회수가 터졌는데 그게 돈이 어쨌든 이 영상 하나로 한 1,000만 원 이상은 무조건 벌었어요. 영상 하나로. 근데 이게 사실 농촌에 계신 분들은 두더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도시 분들은 궁금하죠. 이래서 먹힌 겁니다. 그리고 또 한 분은 <clears throat> 이분은 <laughs> 이 비카드 이거 갖다가 설탕하고 섞어서 파리 잡으면 이거 대박 나는 거예요. 파리 아무리 많아도 3일이면 다 죽어. 궁금하죠? 이 대박 난 거예요. 조회수 80만. 이게 내년 파리 많을 때 되면 이게 또 터지는 거야. 그 이듬해 파리 많을 때 되면 또 터져요. 제 것도 20만 넘었거든요, 이거. 근데 내년 되면 20만 넘은 게 30만이 돼도 40만이 돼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시기에 가장 궁금한 거, 다른 사람도 아, 나는 이게 요 시기에 뭐를 하지? 그걸 딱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면 4월 말 정도 되면 우리가 농업인들은 뭐를 하죠?
네, 고추 심고 고구마 모종 심고 막 그렇게 해요. 그때 고구마 모종 심는 거, 고추 모종 심는 거, 심는 방법 이런 거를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영상이 조회수가 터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지금 시기에는 지금 저기 궁금한 게 뭐예요? 지금 하는 거. 김장이죠. 예. 그 김장하는 방법, 김장, 오래, 김장 배추, 오래 저장하는 방법, 김장 뭐 오래 저장하는 방법, 김장 맛있게 하는 방법, 그런 것들. 그러면서 그냥 솥뚜껑 큰 거 하나 놓고서, 김장하는 날 삼겹살 쫙 해갖고 먹고 이런 거, 예, 그거. 우리 이제 이번에 평택 농업기술센터에서 제가 12월 6일하고 8일인가 제가 이제 또 그때 유튜브 강의를 해요. 평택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지금 유튜브 때문에 아주 막 불이 붙었어요, 농업인들. 그래서 이제 유튜브 강의를 하는데 그때 이제 저희 농장에 솥뚜껑, 가마솥 솥뚜껑, 그 큰 솥뚜껑이 있어요. 두 개를 구해놨어요. 2만 원. 진짜 가마솥이요, 가마솥. 그 솥뚜껑을 이제 해서 거기다가 그때 한 스물 몇 명인데 그분들이 저희 농장에 와서 그 이제 저기 삼겹살을 구워 먹으면서 그 영상을 스물 몇 분이 다 찍어서 유튜브에 전부 다 올리는 쪽으로 그렇게 지금 제가 하려고 이제 솥뚜껑을 구해서 이제 한 얼마나 있다가 이제 그 솥뚜껑 관리하는 방법을 또 제가 또 올려야 되잖아요. 올리고 나중에 솥뚜껑으로 구워 먹는 거 이것도 올리고.
그거 하는 거 신청 다 받았어요. 오는 사람들.
아, 예, 왜냐면 너무 교육 열기가 세서 그 기술센터에서 원서식으로 받았어요. 받아가지고 그 심사를 해서 한 스물 몇 명을 갖다가 딱. 아쉽죠. <laughs> 자, 그리고 <laughs> 요거는 이제 제가 올린 건데 그 당시에는 13만인데 지금 20만이 넘었어요. 요것도 이제 앞서가는 이게 그 저는 이거 올릴 생각도 안 해서 근데 이 전분이 이거를 봤어요. 이걸 보고 나도 이런 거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를 올렸더니 20만이 넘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너무 막 완벽하게 영상을 올리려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다른 사람 거를 열심히 보세요. 저같이 매일 올리는 사람, 이런 사람 걸 봐야 돼요. 그래야 이 사람이 어떤 거 올리나 어떤 거 올리나 쭉 보면서 비슷하게 따라하면 되거든요.
수익 창출은 어떻게 이루어지나? 일단 구독자가 100명, 1000명이 넘어야 돼. 1000명이 넘고 시청시간, 동영상 시청시간이 4000시간이 넘어야 돼요. 그래야만 유튜브에 그 애드센스라는 게 있어요. 애드센스가 이제 광고 수익을 이제 신청을 해야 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게. 그걸 신청을 해서, 그러면 이제 유튜브에 신청을 하면 메일로 신청을 합니다. 그러면 신청을 하면 이제 여기서 승인이 떨어지면 그때부터 내가 광고를 갖다가 넣을 수 있는 이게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 애드워즈 여기 저장 뭐 연결하는 방법 이런 게 그게 있는데, 이런 거 하려면 애드센스 그 신청하는 방법, 핀번호 받기 뭐 이런 거는 조금 시간이 걸리는 거니까 이제 이런 게 있다는 것만. 그리고.
출석부 서명하실 때 같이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교육은 이제 요즘 유튜브가 굉장히 뜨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유튜브를 강의를 제대로 해주실.